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패딩 없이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룩 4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 스튜디오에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해주셔서 댓글 달아주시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12월 11일까지 무신사 연말 결산 프로모션에 포함되는 제품들로 준비해봤으니까 가성비로 많이 들고 가세요. 그러면 4가지 착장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긴 기장감으로 엉덩이를 덮는 기장입니다. 얘는 잠궈서 입으면 좀 더 귀엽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채워도 귀엽고 이렇게 하이넥으로 채워가지고 입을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따뜻함. 지금 바깥 날씨가 2도인데 이렇게 창문을 열고 찍고 있습니다. 이게 안감이 이렇게 다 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패딩 없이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음. 이렇게 단추가 총 4개 이렇게 붙어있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전 블랙블랙한 느낌의 자켓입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다 끝단이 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안감도 다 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엄청 따뜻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올려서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
이 스커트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는 첫 번째 룩에서 입었던 랩 스커트인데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카라 부분이 체크 무늬로 되어 있는데 이거랑 같은 원단으로 주머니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매 부분이랑 이런 카라 부분이 다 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습니다. 약간 크롭한 기장감이라서 또 다리 이렇게까지 안 긴데 엄청 길어 보임.
이렇게 한겨울에도 패딩 없이 입을 수 있는 착장 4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까먹지 말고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슝.